반갑습니다, 여러분. 과학한 동네 바보 동바입니다. 이 늦은 나이에 이 포닥을 하는 것이 고민이시라면 오늘 영상을 주목해주세요. 제가 박사를 졸업하면 서른일곱 살인데 포닥이 아직 고민되네요. 주변 박사 친구들도 보면 일단 일하다가 필요하면 포닥을 하겠다고 하는 친구들이 있는데, 그 친구들에 비해 오 년 정도 늦다 보니까 바로 포닥을 하는 게 맞는지 고민이 된다고 이렇게 댓글에 남겨주셨거든요. 이 박사님은 포닥을 하고 싶은데 아무래도 조금 나이가 있다 보니까 일하다가 포닥을 하기에는 좀 그래서 바로 포닥을 하는 게 맞는지 그걸 고민하시는 것 같아요. 이 고민하시는 게 아무래도 이 포닥하는 게 뭐 내 인생에 도움이 될까? 오히려 이 사회에 나갈 시간만 버리는 게 아닌가? 이런 고민을 하시는 것 같아요. 이 댓글에 제가 목표가 중요하다, 이 목표가 뚜렷하다면 포닥의 나이는 그렇게 중요한 것 같지 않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거든요. 그런데 조금 부족한 감이 있어서 이번 영상을 통해서 조금 더 도움을 드리고자 나이가 조금 많아도 포닥을 해야 하는 이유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려고 해요. 오늘 영상은 아무래도 이 댓글 주신 박사님처럼 뭐 여러 가지 뭐 이런저런 이유들 때문에 내가 포닥을 가야 하는지 말아야 하는지 고민하시는 그런 많은 박사님들에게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나이가 조금 많아도 이 포닥을 가야 하는 첫 번째 이유는 바로 독립적인 연구를 해볼 기회가 있기 때문이에요. 제가 전에 사십 대 해외 포닥을 오게 된 이유에 대해서 한번 영상으로 소개를 해드린 적이 있었는데 궁금하시다면 한번 참고를 해주시고요. 거기서 가장 큰 이유는 한국이 아닌 해외에서 한번 연구를 해보고 싶다는 그런 생각이 컸다고 말씀을 드렸었어요. 사실 이 박사학위를 받고 나서 스스로 이 독립적인 연구를 하기 위해서는 학교의 교수로 가야 가능한 일인 것 같아요. 연구소에 들어간다고 하면 독립적인 연구를 하기 위해서는 조금 시간이 좀 필요하거든요. 하지만 이 포닥을 하게 되면 이 독립적인 연구를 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져요. <laughs> 아니 잠깐만, 포닥이 무슨, 무슨 독립적인 <laughs> 연구를 한다고 그래요? 이렇게 물어보실 수 있는데, 국내에서 제가 이 포닥을 해본 바에 따르면 아무래도 이 국내에서는 조금, 이 조금 힘들어요. 아무래도 이 지도 교수님, 지도 박사님의 그 영향력을 벗어나는 그런 연구를 하기가 어, 쉽지가 않거든요. 근데 해외에 나와서 포닥을 해보니까 물론 전체적인 연구 주제는 주어지지만 정말 세세한 부분에 대해서는 일도 터치를 안 해요. 다른 말로 하면 이제 <laughs> 신경을 안 써, 아예 안 써주는 거라고 할 수 있긴 한데, 언젠가 한 번은 신입생이 들어와서 교수가 저에게 소개시켜주는 그런 시간이 있었는데, 아, 이 포닥은 이 분야의 마스터야, 이런 식으로 소개를 해줄 때가 있었거든요. 물론 말로만 <laughs> 그런 걸 수도 있는데, 그만큼 이제 실험에 대한, 연구에 대한 나의 생각을 굉장히 존중해준다, 뭐 이런 느낌을 강하게 받았거든요. 평소에도 그런 느낌을 좀 받았었고, 물론 결과에 따라서 그 책임도 강하게 지게 하는 그런 시스템인 것 같고, 그러니까 독립적인 연구를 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긴다고 볼 수 있는 거죠. 이 독립적인 연구는 나의 그 어떤 연구자로서의 한계? 이런 것들을 시험해보는 것 같아요. 전에 제가 이 대학원 과정을 좀 간단하게 얘기하면 질문하는 법을 배우고 그 질문의 수준을 높이는 과정이라고 소개를 해드린 적이 있었는데, 그렇게 몇 년 동안 질문을 하고 그 질문에 답을 하면서 논문을 쓰고 해서 졸업한 후에 나의 질문의 수준이 어느 정도인지, 연구자로서 살아갈 능력을 갖추고 있는지, 내가 아이디어를 내서 결과물을 낸다면 그게 어느 정도 인정을 받을 수 있는지, 이런 것들을 조금 객관적으로 파악해 볼 수 있는 시간이 되는 것 같더라고요. 한국에서는 아무래도 여러 명이 같이 실험하는 경우가 많잖아요. 분업화해서 실험하는 경우도 많고, 그러다 보니까 내 능력이 어느 정도인지 파악하기가 조금 힘든 부분이 있어요. 그리고 그렇게 한 결과물이 내 것이라는 생각도 잘 안 들기도 하고요. 그런데 해외 나와서 포닥을 하다 보니까 그 처음부터 끝까지 혼자서 다 해야 되는 거예요. 이 실험 계획부터 실험하고 뭐 데이터 분석하고 논문 쓰는 거, 이, 이 모든 과정을 혼자서 해야 되는 거예요. 이 한국에서는 안 그랬거든요. 이렇게 좀 분업화돼가지고 너가 이걸 하면 내가 이걸 하고 그래서 모아가지고 이걸 한번 해보자 이런 식으로 했었는데, 여기서는 <laughs> 다 개별적인, 물론 여기 석사과정, 박사과정 학생들이 많이 있긴 하지만 그 학생들 하나하나가 다 개별적인 프로젝트가 있는 거예요. 그 프로젝트를 스스로 다 알아서 하는 시스템? 물론 이제 중간중간 discussion은 하긴 하지만 각자가 개별적으로 하다 보니까 처음엔 조금 힘들었죠. 적응도 좀 안 되고. <laughs> 그런데 하다 보니까 내가 지금까지 갈고 닦았던 거, 이런 것들을 조금 전반적으로 테스트해보는 느낌, 그런 <laughs> 느낌을 조금 받았습니다. 그래서 조금 나이가 많더라도 독립적인 연구를 해볼 수 있는 기회가 있다는 면에서 포닥을 하는 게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나이가 조금 많아도 이 포닥을 해야 하는 두 번째 이유는 이 어떤 정보를 얻는 게 점점 쉬워지고 있다는 거예요. 요즘 이 기술이 너무 발전을 해서 어떤 정보를 얻는다거나 어떤 지식을 습득하는데 정말 쉬워지고 비용도 엄청 줄어들고 있죠. 만약에 해외로 유학을 가게 된다면 그곳에 어떻게 정착을 해야 되는지, 뭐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뭐 이런 것들을 그곳에 직접 가서 그곳의 사람들의 이야기를 듣는, 들어야 했었죠, 옛날에는. 그런데 이제는 블로그나 뭐 유튜브나 이런 데 너무 정보들이 너무 많아서 굳이 거기에 가지 않아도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모든 게 다 인터넷에 있는 시대예요. 여기 덴마크가 한인 사회가 정말 좁거든요, 다른 나라들에 비해서. 그런데도 블로그나 유튜브 보면 모든 정보들이 다 나와 있어요. 처음에 오면 무엇을 해야 되고, 뭘 어떻게 해야 되고, 어, 집은 어떻게 구해야 하고, 뭘 사야 하고, 이런 것들이 다 나와 있어서 만나서 물어볼 사람이 많지도 않은데 그 정보들이 있으니까 굉장히 많이 도움을 받았어요. 처음에. 여기 처음 와서 한국이랑 문화나 뭐 시스템이나 이런 것들이 많이 다르거든요. 그, 그 차이 때문에 조금 적잖이 좀 당황을 <laughs> 했었는데 그 정보들을 보고 그다지 뭐 크게 어려움 없이 잘 정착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처음에 짧은 기간 안에. 그렇게 기술이 발전을 하고 그 기술의 발전에 따라서 정보에 접근하는 게 쉬워지니까 이, 이 나이가 그렇게 중요하지가 않더라고요. 옛날에 이런 인터넷의 정보들이 많이 없고 이럴 때는 좀 젊거나 좀 에너지 넘치고 이런 사람들이 와가지고 유학을 왔다고 하면, 요새는 이, 이 기술이 다 커버를 해주기 때문에 저처럼 나이가 많고 조금 무기력하고 아 힘들다 뭐 이런 사람들이 와도 충분히 다 커버할 수 있다는 거예요. 이 공부하는 것도 마찬가지로 어떤 어려움이 있다고 하더라도 그걸 커버할 수 있는 기술이 나와 있어요. 이제는 뭐 마음만 먹으면 집안에서 엠아이티의 강의를 들을 수 있는 그런 시대이고, 최근에 나온 논문들을 핸드폰으로 편하게 구독해서 보는 그런 시대인 거고, 영어가 조금 약하다고 하면 실력 있는 강사분들이 인터넷에서 무료로 강의를 해주고, 번역기는 정말 하이 퀄리티로 번역을 해주고, 트위터, 인스타, 그리고 요새 유행하는 클럽하우스에서 유명한 교수님들, 뭐 셀럽들의 뭐 개인적인 생각, 뭐 노하우들 이런 것들을 배움으로써 뭐 그 어려움들을 헤쳐나갈 수 있는 방법들을 배울 수가 있고요. 그래서 아 힘들다, 도저히 못하겠다 이러면은 여러분 나이 들어서 해외포닥은 오지 마세요. 힘들어요. 아 요렇게 얘기할 텐데 이 나이 때문에 오는 불편함, 힘듦 요런 게 전혀 없다는 거예요. 그래도 혹시 아, 이 불편함이 있다 요러면은 요새 나오는 새로운 기술로 커버할 수 있다, 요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나이가 많아도 이 포닥을 해야 하는 세 번째 이유는, 이거는 제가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건데, 이 해외에서는 나이가 정말 중요하지가 않거든요. 한국에서는 아무래도 나이가 정말 중요하죠. 기본적으로 일단 나이를 먼저 물어보고, 그리고 일단 서열을 정리를 해야 되고, 그리고 취업할 때도 나이가 정말 중요한 요소 중 하나이고요. 그래서 나이가 들어서 포닥을 할 때 정말 고민되는 부분 중 하나가 이 바로 나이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혹시 취업을 할 때 불이익이 있지 않을까 하고요. 사실 그런 부분이 있거든요. 취업하려고 하는 사람이 우리 조직에 나이가 제일 어린 사람보다 나이가 많은 경우 조금 꺼려하는 분위기가 있거든요. 그런데 해외에서 한 이 년 정도 살다 보니까 이 나이는 살아가는데 전혀 고려 대상이 아니에요. 일반적으로 사는 것도 그렇고 연구 환경 내에서도 이 나이에 대해서는 뭐 전혀 어떤 저항성이라고 해야 되나? 이런 것들이 전혀 없어요. 면접을 본다거나 어디 뭐 연구를 하기 위해서 같이 discussion 한다거나 이럴 때 나이 얘기는 전혀 안 하거든요. 여기서는 뭔가 호칭이라든지 사람을 대할 때 나이에 관계없이 모든 사람에게 동일하게 그렇게 대하는 그런 문화적 차이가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나는 해외에서 일하고 싶다, 이런 경우에는 이 나이는 크게 문제가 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런데 외국에 있다가 한국으로 돌아가게 되면 문제가 되긴 하겠죠. 그래도 방법이 없는 건 아니에요. 내가 열심히 해서 그것을 커버할 수 있을 만한 실력을 갖춘다면 일석이조가 되는 거잖아요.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이렇게 늦은 나이에 포닥을 가야 되는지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봤는데 어떠셨나요? 혹시 더 궁금한 점이 있으면 밑에 댓글로 알려주세요. 그러면 계속해서 박사님들이 궁금해할 만한, <laughs> 궁금해할 만한 그런 영상을 가지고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막막한 대학원 생활, 그리고 포닥 생활에 대한 제 경험들, 이런 것들을 꾸준하게 올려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궁금하시다면 좋아요, 구독 잊지 말아주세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만나요. 동바!